서울 신림동에서 태어나서 이 한전 생활을 삼십사 년 하고 퇴직을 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는 기술직으로 일했기 때문에 정규직에 감리를 하고 있습니다. 연재식입니다.
만육골에서 태어나서 신림동으로 시집와서 또 공덕동 살다가 송도로 왔어요. 내 이름 임남숙이요.
예, 어머니가 그 청각장애를 가지고 있고, 그리고 이제 다 이제 나이가 드니까 또 떨어져서 살고 있는데, 제가 그냥 모시고 있는, 예, 있다 보니까 우리 집사람이 힘들어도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송도까지 와가지고 이 교육이 있다는 걸 참석, 참석을 하게 되었습니다. 커피 만들면서 다가오면서 이렇게 서로서로 대화하고 심리치료 선생님의 그 교육, 예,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 장애인들이 했던 그 체육대회에 같이 참석하면서 봤을 때 즐거웠습니다. 환경에 우리 지금 그 급진적인 발전한 대한민국에 있어서 상상도 못했던 이런 그 교육이 있고 했던 것에서 좀 보람되게 생각하고 있고요. 또 보람되게 교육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교육을, 교육이 자주, 아주 있다는 그 자체가 아주 그 고맙게 생각합니다. 커피와, 커피와 함께 떠나는 공감 여행의 즐거움. 자연스럽게 커피 다, 아, 커피와 그 다가를 하면서 이 열심히 교육을 받으면서 대화가 나눠지니 자연스러워서 좋았습니다.